박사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솔직한 고백을 하나 드려야겠습니다. 삼십 년간 영양을 연구하고 가르쳐온 저도 실은 오 년 전까지 매일 밤 새벽 삼 시마다 깨어나는 불면증으로 고생했습니다. 영양학 교수로서 정말 부끄러웠습니다. 학생들에게는 올바른 식습관을 가르치면서 정작 저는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있었으니까요. 침대에 누워도 머릿속은 온갖 생각들로 가득했고 겨우 잠이 들어도 새벽이면 어김없이 눈이 떠졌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연구실에서 찾지 못했던 답이 바로 집 뒤편 작은 텃밭에 있었던 겁니다. 그 답은 바로 상추였습니다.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흔하고 평범한 상추가 불면증을 해결해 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거든요. 하지만 아내가 만들어준 상추 우린 물을 마시기 시작한 지 이 주 만에 이십 년간 저를 괴롭히던 불면의 밤이 기적처럼 사라졌습니다. 정말 이십 년 만에 아침까지 깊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상추에 대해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죠. 상추 안에는 락투카리움 엘에이씨티유씨에이알아이유엠이라는 천연 수면 유도 성분이 들어있고 뇌 흥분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주는 가바지에이비에이라는 신경 안정 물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제가 삼십 년간 영양 상담을 하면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호소하시는 문제가 바로 불면증이었다는 겁니다. 박사님, 나이 들수록 잠이 안 와요. 새벽에 자꾸 깨어나요. 깊게 잠든 기억이 언제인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들을 정말 수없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상추의 놀라운 효능을 알게 된 후부터는 제 상담실에서 가장 자주 등장하는 처방이 되었습니다. 비싼 건강기능 식품이나 복잡한 영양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 식탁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상추 말입니다. 상추를 왜 조상들이 상추라고 불렀는지 아세요? 모든 채소 중 최상에 있다고 해서 상추라는 이름을 얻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상추가 얼마나 귀하게 여겨졌는지를 보여주는 재미있는 이야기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이 작은 상추 한 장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고 말입니다. 특히 우리 칠십 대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소중한 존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잠이 아파지고 스트레스도 많아지고 몸의 열 조절도 어려워지잖아요. 바로 이 모든 문제들을 상추 하나가 놀랍도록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상추가 뭘 한다고 비웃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제가 경험했던 그야말로 인생 역전의 기적 같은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손주들의 결혼식도 증손자의 첫돌도 건강하고 깊은 잠으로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지켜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상추가 어떻게 우리의 잠을 되찾아주는지 삼십 년 연구 경험과 제 개인적 체험을 바탕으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과 소통을 위해 지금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댓글로 안부 인사도 남겨주세요. 혹시 상추를 뜯을 때 나오는 하얀 진액을 보신 적 있으시죠? 많은 분들이 그냥 지나쳤을 텐데 바로 그 하얀 진액 안에 우리가 찾던 수면의 열쇠가 숨어 있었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영양학을 연구하면서 가장 흥미롭게 발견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 뇌의 신경을 자연스럽게 진정시키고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작용을 합니다. 더욱 놀라운 건 상추 안에는 뇌의 흥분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주는 가바라는 성분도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 가바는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건강식품에서도 주목받고 있죠. 그런데 이런 귀한 성분이 우리 식탁에 평범한 상추에 이미 들어있었던 겁니다. 조상들이 상추를 가난한 자의 아편이라고 부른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거죠. 값비싼 약이 아니어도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상추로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었으니까요. 삼십 년간 영양 상담을 하면서 제가 가장 많이 들은 고민이 바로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박사님, 침대에 누워도 머리가 복잡해서 잠이 안 와요. 조금만 소리가 나도 깨어나요. 새벽 삼 시면 어김없이 눈이 떠져서 다시 잠들기 어려워요. 특히 여름철에는 이런 호소가 더욱 많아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름철에는 우리 몸에 열이 많이 쌓이거든요. 낮에는 무더위로 지치고 밤에도 열이 제대로 식지 않아서 깊은 잠에 들기 어려워지는 거죠. 그런데 상추의 특성을 보세요. 여름철에 가장 잘 자라고 넓은 잎으로 뜨거운 햇볕을 받아들이면서도 시원하고 상쾌한 기운을 유지합니다. 이것이 바로 상추가 우리 몸의 열을 식혀주는 이유입니다. 잠에 들기 위해서는 우리 몸의 체온이 자연스럽게 떨어져야 합니다. 이것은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입니다. 체온이 약간 떨어질 때 우리는 깊은 잠에 빠져들 수 있거든요. 상추가 바로 이 과정을 도와주는 겁니다. 작년에 제 상담실을 찾아오신 한 어르신이 생각나네요. 할머니셨는데 이십 년 넘게 불면증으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박사님, 잠이 오지 않아서 밤새 뒤척이다가 새벽에 겨우 잠들면 또 금방 깨어나요. 낮에는 피곤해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분께 상추 우린물을 권해드렸더니 삼 주 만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박사님, 어젯밤에 십 시에 잠들어서 아침 육 시에 깼어요. 이런 일이 언제적인지 기억도 안 나요.
정말 기뻐하시면서 고마워하시던 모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이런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상추의 효능을 알게 된 후로는 불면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자연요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상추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상추만큼은 아니지만 여름철에 자라는 넓은 잎 채소들은 대부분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케일, 양배추, 배추 같은 채소들도 비슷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상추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그 하얀 진액 락투카리움 때문입니다. 다른 채소들보다 훨씬 더 진정 효과가 뛰어나고 불면증에 더욱 특화된 성분이 집중되어 있거든요. 의대 동기 중에 정신과 의사로 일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도 요즘 환자들에게 약물 치료와 함께 자연요법으로 상추를 추천한다고 하더군요. 준호야, 내가 알려준 상추 이야기를 환자들에게 해줬더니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고 있어. 이처럼 상추는 단순한 채소가 아니라 우리 몸의 자연적인 수면 리듬을 돕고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과학적인 힘을 가진 천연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놀라운 상추를 어떻게 똑똑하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놀라운 상추 레시피 세 가지. 자, 그럼 이제 제가 직접 만들어 먹고 있는 상추 레시피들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그냥 상추쌈으로만 먹었는데 불면증 개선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꾸준히 그리고 더 농축된 형태로 섭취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일. 상추 물김치 장 건강과 숙면을 동시에. 첫 번째로 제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바로 상추 물김치입니다. 이건 제가 아내와 함께 몇 번의 시행착오를 거쳐서 완성한 레시피예요. 왜 물김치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상추의 유효 성분들이 우리 몸에 더 잘 흡수될 수 있는 형태로 변하고 유산균들이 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장 건강은 우리의 전반적인 컨디션, 특히 숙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추를 깨끗하게 씻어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여기에 마늘, 생강을 조금씩 넣고 고춧가루는 아주 조금만 넣어줍니다. 소금으로 간을 맞추고 물을 부어 하루 이틀 발효시키면 됩니다. 저는 이 상추 물김치를 매일 저녁 식사 때 한 그릇씩 먹습니다. 특히 잠들기 두세 시간 전에 먹으면 효과가 가장 좋더라고요. 네. 상추 우린 물 가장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 두 번째 방법은 아내가 개발해준 상추 우린 물입니다.
이건 정말 간단해요. 냄비에 상추를 넣고 물을 부어서 끓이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비율인데 상추 양의 세 배 정도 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처음엔 이게 맛이 있을까 걱정했는데 막상 만들어 마셔보니 은은하고 깔끔한 맛이 나더라고요. 상추 특유의 쌉쌀한 맛이 있긴 하지만 불쾌하지 않고 오히려 마음이 차분해지는 느낌이었어요. 이 상추 우린 물을 냉장고에 넣어두고 하루에 두세 번 정도 마셔요. 특히 자기 전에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면 정말 좋습니다. 삼. 상추 샐러드 와 견과류. 드레싱 영양과 맛을 동시에. 마지막으로 제가 불면증과 더불어 혈압 관리에도 큰 도움을 받았던 상추 샐러드를 소개해 드릴게요. 상추는 그 자체로 훌륭하지만 어떤 재료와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능이 배가 됩니다. 특히 불면증과 혈압 관리에 중요한 마그네슘, 칼륨, 불포화지방산을 함께 섭취하는 조합입니다. 먼저 싱싱한 상추와 다른 잎채소들을 함께 섞어 샐러드 볼에 담습니다. 여기에 호두, 아몬드, 잣 같은 견과류를 잘게 부수어 뿌려주세요. 이 견과류에는 신경을 안정시키는 마그네슘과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합니다. 드레싱은 시중에 파는 것보다 직접 만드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올리브유 삼 큰술, 레몬즙 일 큰술, 꿀 반 큰술, 소금, 후추 약간을 섞어 만들면 됩니다. 이 드레싱을 샐러드에 뿌려 함께 드시면 상추의 락투카리움과 견과류의 영양이 시너지를 내어 편안한 숙면을 돕고 혈압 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저는 이 샐러드를 점심 식사 때 자주 먹는데 오후에 찾아오는 피로감을 줄여주는 데도 효과적이었습니다. 이런 원리를 알고 나니까 조상들의 지혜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처음에는 맛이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 정도 꾸준히 드시면 금방 적응되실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효과를 느끼기 시작하면 맛보다는 그 소중함 때문에 계속 찾게 되실 거예요. 상추 섭취 시 주의사항, 똑똑한 세척법과 활용 팁. 여러분, 지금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칠십이 세 영양학 박사로서 그리고 한때 불면증으로 고생했던 사람으로서 여러분께 진심으로 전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모두 나눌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상추와 함께하는 건강한 생활을 시작해 보세요. 처음에는 맛이 익숙하지 않을 수도 있고 세척하는 것이 번거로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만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담도 꼭 들려주세요. 댓글로 상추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지, 어떤 변화를 느끼셨는지 알려주시면 정말 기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이런 유익한 정보를 더 많은 어르신들께 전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약속을 드릴게요. 앞으로도 제가 쌓은 영양학 지식과 제 경험을 바탕으로 어르신들께 정말 도움이 되는 건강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비싼 건강식품이나 복잡한 방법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건강을 지키는 방법들을 계속 연구하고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밤, 평안한 잠, 그리고 활기찬 하루하루를 위해 제가 계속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